자, 다음 키워드 볼까요?
네, 다음 키워드는 바로 울보입니다.
네. 울보.
네, 한동민 선수 KBO 리그 공식 울보로 이제 <laughs> 선정이 됐어요.
아, 이것도 한동민 선수예요?
네.
KBO 공식 울보. 자, 야, 지금 봅니다. 저희가 증거 자료인데요. 자, 지금, 예, 이게 이제, 예, 끝내기 홈런이죠.
야. 네, 끝내기 홈런이군요.
끝내기 홈런. 야, 이때도 약간 눈물이 글썽글썽하면서, 아, 도는 것 같아요. 아, 야, 내가 끝냈어, 내가 끝냈어. 어떡하면 좋아. 예. 야, 눈물이 그냥 뭐, 많네요, 진짜.
진짜 많네요.
예? 요런 감성적인 부분이 있구나.
아, 지금도 울 뻔했어요.
아, 지금도 또 보니까.
네.
지금, 눈가가 또 촉촉하네. 예.
왜 웃어요?
진짜요?
야, 나. <laughs> 아내는 안 우는데 남편만 운 적이 있습니까?
네.
네?
네, 와이프가 저보다 더 센 것 같고, 예, 와이프는 안 울고 저 혼자 뭐, 이러고 이렇게 울고 있어요.
예.
예.
<laughs> 아, 김재환 선수는 잘 안 우시나 봐요. 지금 이해를 못 한다는 표정입니다.
되게 의외네요.
의외죠?
예, 제가 아는 동민이랑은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갖고. 예.
자, 다음 키워드 넘어가 볼까요? 다음 키워드.
네, 이번 키워드는 바로 스타병입니다. 자, 과연 어떤 얘기인지 바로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스타병. 아, 뭐 이제 스타들이긴 하지만. 아, 제보 영상 있군요.
네.
약간 스타병, 월드 클래스. 아, 또 혼나겠네. <laughs> 야구장 밖에서는 안 울어요. 울보 이미지로 밀고 나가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laughs> 눈치 안 맞게. 동민이 형 다 농담이었고요.
이 뭐야, 다 얘기해놓고.
저 재밌으려고 한 건데 죄송합니다.
병주고 약주네요.
야, 뭐야. 아, 야구장에서만 감수성 있고, 야구장 밖에 나가면 뭐 욕도 하고 막 그러시나 봐요.
욕먹을지 하잖아요, 쟤는.
네.
마지막으로 김태훈 선수에게 한 말씀 하시죠. 뭐 통화는 또 따로 하시겠지만.
네네. 뭐 욕이 섞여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어차피 이 촬영 끝나고 또 볼 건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